짜잔. 오늘은 우버이츠마트 첫 오프라인 팝업을 미니 팝업입니다.
무안에 엄청 귀여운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귀엽지 않나요? 오리가 책을 보고 있습니다.
동묘 퍼피. 고양이 같다, 수지야 너. 고양이. 아저씨 고양이세요? 수지야, 수지야, 꼬리를 살랑살랑 살랑살랑 흔들어. 사랑해요. 그대 나의 사랑 항상 이 노래 사랑 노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누나가 양보해준 베개와 이불. 아주 귀엽구만. 귀여워.
머리에 핀을 좀 꽂고 꽂고 안경 끼면 묶을까? 더우니까 머리까지 묶으면은 퇴근 준비 완료!
하얀 퍼피 완성. 자, 이제 우리가 변신해볼게. 하나, 둘. 생각이 많아 보이는 퍼피입니다. 귀엽기도 하고.
자주 못 먹으니까 한번 먹을 때 지대로 먹어야 돼.
오, 포장을 나왔습니다. 안녕. 찰칵. 찰칵. 두두두두. I love you and me. Dancing in the moonlight.
포장의 축복은 끝이 없습니다. 오, 고구마는 왜 다이어트 하려고 마음먹고 먹으면 맛없을까요? 알 수 없습니다. 가자 가자 얘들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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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뚱뚱이 뚱뚱이 마사지. 라임이 라임이 <laughs> 여기 있었네. 라임아, 비가 된다구. 아니 진짜 바본가? 충전기를 노트북에 어떻게 꽂으면은 어쩌자는 거지. 새 사과. 아무도 한 입을 먹지 않은 소중한 당신의 <laughs> 전자제품이 이렇게 되면 마음이 리무버블 스티커를 사용해주세요. <laughs>
광기.
이걸 안 동봉을 안 했어.
아, 이거 어떻게 세탁해요? 그냥 일반적으로 세탁하면 돼요?
네트 망에 해서
아,
뒤집어서 찬물에.
너무 귀엽다 진짜.
당장 갈아입혀줘. 귀엽다.
유미짱 미스럽게.
나 성공했다.
I'm really struggling to remember my dreams at the moment.
가짜 맥주 같아. 둘이 왜 너무 귀여운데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머.
우와. 비밀의
이거 맛있어.
양이 없어서 많이
꺼내면 더 귀여운데 뭘 입은 거냐면 요 룩을 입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귀엽죠?
추로스?
<laughs>
추로스? 왜 이렇게 못생겼지? 호두과자 같아요. 블루치즈 맛. 호두과자 블루치즈 맛. 들어갑시다. 오. 네.
지금 요 후드 집업 주력 상품 중에 컬러가 되게 다양.
네. 아. 이거 증편인가? 정말 귀엽다. 어. 오. <laughs> 유혹적인데? <laughs> 유혹적인데? 어? 뭐 하는 거야? 이러고 있어. <laughs> 조그마하고 뚱뚱한 팔. 저 유혹.
지금 자꾸 머리에서 피나.
저 사람 사열하는 거라니까 거의.